여러분, 주부님들은 좀 식사 준비가 한창이시겠네요. 저도 오늘 이상하게 두부 찌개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해독이 되는 두부 황태 찌개를 한번 끓여봤어요. 여러분들한테 좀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뭐 음식을 잘하시는 고수님들은 <laughs> 잘하시겠지만 또 그래도 또 이게 매일매일 음식을 한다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두부찌개가 좀 간이 싱거우면 좀 맛이 좀 없잖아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면 맛있게 할까? 저도 좀 이렇게 고민을 해보고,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해봤는데 맛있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요, 이런 찌개를 하실 때, 이렇게 두부찌개 하실 때 양파를 파기름을 내세요. 이게 두부 한 모거든요. 약간 큰 사이즈. 그거일 때 양파 하나, 파 조그만 거는 두 대고요. 그 다음에 자그만 큰 거는 한 대만 드셔도 돼요. 그거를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셔갖고 그거를 파기름을 내세요. 이렇게 항상 파기름을 내실 때는 이렇게 노릇노릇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약간 노릇노릇해지면 그거 황태를 거기다 볶으세요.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도 한쪽으로 이렇게 황태를 밀어내시고 거기다가 살짝 이제 파를 볶으신 다음에 진간장 한 2스푼 정도를 거기다가 이렇게 같이 넣고 살짝 볶으세요. 불맛을 내는 거죠. 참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육수를 한 33가지 정도 채소와 약재를 써서 사용을 해요. 없는 분들은 뭐 다시마나 아니면은 그 저기를 사용하시면 되죠. 다시마 육수, 그 다음에 멸치 육수를 좀 사용하세요. 그러셔서 그거를 좀 폭폭폭폭 끓인 다음에 이렇게 두부를 좀 큼직하게 썰으세요. 왜냐면 작게 쓰면 부서지고 또 나중에 먹을 때 부서져서 좀 먹기가 불편하잖아요. 이제 그렇게 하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마늘도 아까 살짝 볶았네요. 거기다가 파기름 낼 때 그렇게 하셔갖고 자작 짜자작하게 이렇게 끓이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저기 그 고추 있잖아요. 고추, 매운 고추 한 5개 정도 취향에 따라서 하세요. 그 다음에 그 파는 또 고명으로 이렇게 조금 넣은 다음에 하신 다음에 간은 까나리 맛간장하고 그 다음에 저는 집간장, 그 다음에 새우젓을 넣었어요. 새우젓은 뭐 취향에 따라서 넣으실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조금 깔끔한 맛을 원하신다면 소금을 약간 넣으시면 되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뽀글뽀글뽀글뽀글 끓여서 드시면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음식이라는 게 참 정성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황태도 지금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생강가루를 약간 넣고요. 그 다음에 후추도 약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 끓이셔서 또 한 끼 맛나게 드세요. 저는 이따가 다육이 판매 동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